이천칠 년 오월 삼십일 기억나시나요? 처음 아, 데이트를 시작했던 날인데요. 그날 이제 가서 바닥에 그렸던 게 십자가였어요. 계곡이 있었고 발을 담그면서 이렇게 <laughs> 발도장도 찍고 둘이 같이 아이스크림도 먹고 사진도 찍으면서 처음 데이트를 즐겼던 때가 있었죠. <laughs> 네, 기억나요? <laughs> 그리고 처음 제 내 생일 유월 십칠일, 어, 사귀고 나서 처음으로 맞는 생일이었어요. 근데 무엇보다, 어, 정말 모든 걸 가진 것 같은 그런 생일이었던 것 같아요. 같이, 어, 예전에 다녔던 학교도 다니, 가보고, 그리고서 같이 만나서 저런 기도하는 설정샷도 찍고 여러 가지 데이트를 했었어요. 근데 그게 한 가지 한 가지 추억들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지금으로는 사진으로 이렇게 남아있지만 이천팔 년도에도 아, 저런 얼음성 있는 데도 가보고 같이 추억을 하나씩 쌓아갔던 것 같아요. 그런 추억들 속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려운 일도 있었고 또 정말 행복했던 일도 있었고, 그리고 이천구 년도 우리가 결혼을 결심하고 이렇게 웨딩 촬영을 했었어요. 혹시 결혼식에 못 오신 분들이 있을까봐 <laughs> 저번에 가족 사진, 예, 가족 소개 때 못 보여드린 웨-, 웨딩 사진을 지금 보여드립니다. 이런 예, 추억을 또 가지고, 어, 재밌는 사진도 찍어보고, 그리고 십이월 육일 하나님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결혼식을 가졌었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정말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장래에 대한 결심을 하고 새로운 가정을 시작하는 시간이었어요.
어, 십일월 십이일 처음 맞는 생일이에요. 생일 케이크는 준비했었지만 사진이 없어서 예전 사진을 가지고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함께 그렸던 십자가, 그리고 같이 기도했던 그런 모습들, 우리의 장래가 정말 많은 추억이 있겠지만 그 추-, 그 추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정으로 되었으면 좋겠어요. 생일 다시 한번 축하하고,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